네, 선생님 이번에도요 원을 그려서 할 수 있는 놀이 한 가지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발끝을 바라봅니다. 발끝을 바라봐. 이거 많이 뭐 어, 소준 선생님도 소개했던 것 같고요. 많이 소개했는데 연구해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자, 팝콘 게임이랑 같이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원형으로 이렇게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. 여기서도 탈락한 친구는 교실 벽을 가서 찍고 와서 이렇게 앉는 걸로, 탈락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탈락의 의미는 나쁘지만, 자, 발끝을 한쪽을 벽을 보고 있다가 하나 둘 셋과 동시에 한 사람을 이렇게 쳐다볼 겁니다. 근데 둘이 마주 보면 그 사람 둘이는 아, 벽 찍고 와서 앉, 앉아있는 예, 역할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끝까지 살아남은 친구들이 예, 최종 승자가 되는 거죠. 예, 끝까지 뭐 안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. 너무 이게 안 틀리면. 자, 자 제가 하나 둘 셋 할게요, 선생님. 자, 하나 둘 셋. 오케이. 없나 보여. 아니, 웃지 않는 거 보니까. 자, 준비. 예, 저도 하나 둘 셋 하면서 하기 되게 부담스럽네요. 선생님도 돌아가면서 하나 하나 둘 셋. 할게요.
하나, 둘, 셋.
오케이, 오케이. 안 걸렸어. 오케이. 자, 그 다음.
하나, 하나, 둘, 셋.
저거 아니죠? 네? 나, 나 본 거 아니죠? 세 명이 같이 볼 수는 없겠구나. 두 명만 같이 보는구나. 두 명씩. 자, 앉, 앉아 계시고. 자, 이분들은 네 명이 지금 본 거죠? 자, 네.
갑니다. 하나, 둘, 셋.
오케이. 음.
하나, 둘, 셋.
아!
너무 싫어요.
자, 이 중간에 해도 될까? 우리가 뛰는 동안에도 해도 됩니다.
음.
예, 어차피 상관없어요, 저희랑은. 하세요.
하나, 하나, 둘, 셋.
어, 안 걸렸나봐요.
하나, 둘, 셋. 아.
아, <laughs> 빨리 하세요, 이제. 그 다음 또 하세요. 자, 또 준비.
하나, 둘, 셋.
오케이, 오케이.
하나, 둘, 셋.
<laughs> 오케이. 갔다 와서 여기 세 명.
남잔데?
자, 여기, 여기, 여기. 네. 아. 자, 이제 한 명이, 이제 한 명만 살아남겠네요, 딱. 네. 하세요. 형선생님. <laughs> 굉장히 너무 긴장했어.
하나, 둘, 셋.
어, 안 틀렸어요? 어, 여기, 여기 한 명 났어요?
하나, 둘, 셋.
안 틀렸어? 안 틀렸어요? 안 틀렸어? 오케이, 여기.
하나, 둘, 셋.
아, 일 등이, 일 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학급에서 제일 오랫동안 살아남은 친구가 있는 모든 걸, 이 모든 전체를 칭찬해줘도 되고, 이 친구를 칭찬해줘도 되고. 그래서, 어, 발끝을 바라봐. 뭐, 이렇게. 아니면, 또, 또, 저 재밌는 제목붙이면 뭐, 서로, 어, 맞으면 안 돼.
눈 맞으면 안 돼.
마, 마, 눈 맞으면 안 돼. 이런 것도 있겠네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발끝을 바라봐. 예, 놀이를 해봤습니다.